Makes you wonder.
내가 원하는 원 그리기. 이번 랩에서는 사용자로부터 원의 정보, 어떤 정보? 원의 반지름과 원의 색을 입력받아서 자, 이 입력된 값으로 내가 원하는 크기의 원하는 색깔의 원을 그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좀 복잡할 수도 있지만 문제를 하나하나 쪼개서 생각을 하면 좀 쉽습니다. 문제를 이제 내가 한번 팍 풀어볼 수 있는 용기가 생기죠. 그냥 큰 문제로 보면 좀 문제가 어려워서 다가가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쪼개볼게요. 자, 그릴 거예요. 그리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죠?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것 중에 그릴 수 있는 애? 자, 그렇죠. turtle 그래픽이죠. turtle 그래픽을 쓸 거예요. 그럼 turtle 그래픽 할 때 import, 그 다음에 turtle 태어나게 하고 이런 과정이 있었어요. 자, 그런 과정을 생각하고요. 자, turtle 그래픽 준비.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사용자로부터 무엇과 무엇을 받아야 돼요. 반지름과 색 정보를 받아야 되죠. 자, 그걸 어디 어디에 저장한대요? 반지름 정보는 어느 변수? radius라는 변수에다가 넣고, 자, 색이라는 정보는 칼라에다가 넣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입력받을 때 우리가 썼던 애들이 있었죠. 뭐가 있었죠? 네, input이라는 함수를 썼고요. 자, 반지름 같은 경우는 숫자 정보예요. 숫자. 수예요. 그러면 자, int 하면서 또 무엇을 했었죠? 수 처리를 위해서 int로 자, 이렇게 input하고 나서 int로 감싸주는 걸 했었어요. 자, 세 번째 뭐 해야 될까요? 세 번째 원을 그릴 거예요. 원을, 원을. 자, 원을 그리는데 자, radius에 있는 값으로 그릴 건데 원 그릴 때 썼던 애가 있었죠. 누구죠? 서클이라는 함수를 쓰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보면 뭐 해야 돼요? 색깔을 채워야 되죠. 색깔. 색깔을 어떻게 채우냐면, 자, 여러분 색깔 채울 때 우리 책에도 나와 있는데, 자, 칼라를 위해서 칼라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필이라는, 자, 필이라는 쓰는데 begin fill과 end fill이 있어요. 자, 그 이런 필 함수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거예요. 이 네 단계를 하나하나 거쳐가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단계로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turtle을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 turtle 할 때 우리 생각났던 애가 누구죠? 자, 이런 게 생각이 났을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얘네들 기억나십니까? 자, turtle을 준비하고 이 부분은 turtle을 준비했죠? turtle을 준비하고 turtle을 태어나게 하고 turtle 점 turtle 하고, 자, 거북이의 모양을 위해서 어떻게 했었나요? 네, 모양을 바꿔준 쉐입을 써서 거북이가 태어나게 했죠. 그럼 우리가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바로 얘까지만 하면 turtle이 준비가 되면 돼요. 자, 빠방 하고 turtle이 나왔습니다. 자, 나왔죠? 네, 잘 나왔어요. 기분이 좋아요. 사용자 입력을 받아야 돼요. 사용자 입력은 따란 이렇게 받으시면 되죠. 자, input을 써서 어떻게 됩니까? input을 써서 자, 원의 반지름 입력하시오 메시지 뿌려주고, 자, input 자체로만 받으면 문자열이 되니까 누굴 해줬죠? 네, 이렇게 int로 감싸줍니다. 그 정보가 radius라는 변수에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해주고 나면 무엇이 되죠? 원의 색깔을 입력하시오라는 메시지가 뜨고 문자열이 칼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얘까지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자, 따란 하고 실행을 하면, 자, 이렇게 메시지 창이 뜨고, 자, 요 부분에서 어떻게 됩니까? 자, 원의 반지름을 입력하시오라는 메시지가 뜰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이제 한쪽으로 치울게요. 자, 특별하게 얘가 응답 없음이 뜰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순서대로 turtle을 만들고 나서, 자, 우리가 그 반지름을 입력하기 위해서 여기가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자, 반지름을 얼마로 할까요? 십으로 할까요? 한 오십으로 하겠습니다. 오십 하고 엔터 치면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원의 색깔을 입력하라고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저는 빨간색으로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레드라고 하면 되겠죠. 이렇게 엔터를 치면 여기까지만 우리가 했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 창을 바로 제가 끄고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세 번째 단계 무엇을 할까요? 이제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원을. 원을 그리는 그 원의 크기를 결정해주는 정보는 누가 갖고 있어요? 자, 이 radius라는 애가 갖고 있죠? 그래서 이 radius를 이용해서 우리가 원을 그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radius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거니까 T 하고서 자, 그림 서클 서클 그리시면 돼요. 서클하고서 radius 라고 직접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바로 실행이 될 거예요. 원을 한번 이제 그려볼게요. 다시요. 따랑 하고 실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지금 자, 원을 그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죠? 제가 얘를 오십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자, 원의 색깔은 레드라고 한번 해볼게요. 따랑 하게 되면 자, 얘가 뭐 하고 있어요? 이렇게 원을 그리는 것까지는 했지요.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게 뭐가 남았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색깔을 채우는 게 남아 있습니다.
자, 색깔을 채우는 것은 우리가 그 칼라하고 begin fill이라는 아이를 사용하면 돼요. 자, 칼라는 이제 칼라를 먼저 시작을 해줘야 돼요. 자, 칼라는 원을 그리기 전에 정해줘야 돼서 t 칼라 하고 나서 뭘 해주면 돼요? 칼라 정보를 누가 갖고 있어요? 이 변수가 갖고 있죠. 누구 변수? 칼라 변수가 갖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다가 직접 칼라가 갖고 있는 색으로 해라 해서 이렇게 변수명을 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채우는 거를 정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면서 채우거든요. 그래서 t begin fill을 해줍니다. begin underbar fill 해주고, 자, 이렇게 괄호를 넣어주시고요. 자, end fill이기 때문에 다 그리면 채우는 걸 끝내야 되죠. 그래서 여기 end fill을 해줍니다. end. end fill을 해주면 자, 우리가 원하는 원을 그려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자, 실행, save 하고, 자, 빠방 창이 나오고, 저는 여기다가 어, 또다시 오십, 네, 그 다음에 칼라는 red 해볼게요. red 하면 색깔이 바뀌면서 빵 하고 끝나게 되죠. 천둥 번개가 발생한 곳은 얼마나 떨어져 있나? 자, 여러분 이번 lab에서는요, 빛과 소리의 속도차를 이용해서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부터 얼마나 떨어진 곳에서 천둥 번개가 쳤는지를 측정하는 걸 해볼 건데요. 여러분이 비 오는 날 천둥 번개가 칠 때 번개가 먼저 번쩍 하고 나서, 제가 번개를 그려볼게요. 자, 번개가 번쩍 하고 나서 우르릉 쾅이라는 소리가 날 거예요. 자, 그러면 빛이 먼저 도착을 해서 우리가 먼저 보게 되는 거거든요. 자, 빛은 속도가 약 삼십만 킬로미터예요. 삼십만 킬로미터 per sec래요. 즉, 일 초에 삼십만 킬로미터를 가는 거예요. 근데 쾅 하는 소리는, 소리는 자, 삼백사십 미터 per sec래요. 그럼 일 초에 삼백사십 미터를 간다는 거예요. 자, 소리도 엄청 빠르지만 빛에 비하면 엄청 느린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면 지금 있는 위치에서 자, 빛이 바로 자, 천둥이 추, 치는 순간, 자, 번개가 치는 순간 내가 먼저 봤어요. 그러고 나서 소리가 나중에 오겠죠. 소리가 그러면 그때부터 일, 이, 삼 이렇게 세는 거예요. 그럼 그 시간차로 자, 빛은 바로 왔다고 가정을 하면 그 시간차가 뭐겠어요? 바로 번개와 천둥이 천둥이 쳤던 위치라는 걸 우리가 그냥 추측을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원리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해 볼 거예요. 자, 프로그램의 단계는 어떻게 할 거냐면 측정한 시간을 입력할 거예요. 자, 빛을 보고 나서, 번개를 보고 나서 우리가 일, 이, 삼 이렇게 셀 거예요. 그럼 이 정보를 자, 입력을 하면, 입력을 하면 시간이죠? 시간 정보를 입력하면 뭐 하는 거예요? 이제 거리를 계산할 거예요. 거리를 계산해서 뭐 합니까? 계산 결과를 출력할 거예요. 이 단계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시간은 우리가 셀 거죠. 그래서 뭐 몇 초라고 입력을 할 때 무엇을 사용할 거예요? input이라는 애를 사용할 거고요. 자, 거리 계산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시간에 속력에 뭐만 곱하면 돼요? 시간만 곱하면, 시간, 시간을 곱하면 뭐가 나오나요? 네, 거리가 나옵니다. 거리가 나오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고, 출력을 무엇을 이용해서? 프린트를 이용해서 출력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과정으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짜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첫 번째로 무엇을 해야 되나요? 자, 첫 번째로는 자, 인풋을 받을 건데 인풋을 어떻게 하면 돼요? 자, int로 감싸야 되겠죠? int로 감싸서 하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 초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고 input 메시지, input 메시지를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자, input을 써주고 메시지를 이렇게 입력해 준 다음에 int로 묶어줘야 되겠죠. int로. 자, 그러고 나서 이 정보를 어디에다가 에스이씨라는 정보에다가 변수에다가 세컨를 나타낸 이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자, 여러분 거리를 계산할 건데 그 거리를 저장하는 변수명을 저는 distance라고 할 거예요. distance. distance라고 이름을 짓고, 자, 식은 어떻게 해주면 돼요? 자, 초로 들어와서 삼백사십 미터에 어떻게 곱하기를 해줘야 되죠. 곱하기 누구를? 시간 정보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러고 나서 이 결과를 뭐 해주면 돼요? distance를 출력해주면 돼요. distance를, 이 distance를. 그래서 자, 이렇게 제가 하겠습니다. 자신의 위치에서 번개가 친 장소까지 거리 친절하게 메시지를 써주고 뭐 하는 거예요? 자, distance 출력해준 다음에 단위까지 이렇게 출력을 하는데 콤마로 구분을 할 거예요. 콤마로 이렇게 콤마로 구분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하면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하면 첫 번째로 시간을 입력하라고 나오죠. 저, 어, 내가 천둥이 땅, 번개가 빵 치고 나서 번개를 보고서 일, 이, 삼 셌더니 오 초야 해서 오 초를 입력할게요. 오 초를 입력하면 아, 내가 있는 곳에서부터 한 천칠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천둥 번개가 쳤나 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지요.